반려인들이 가장 많이 구매한 반려동물 유모차 3. 이 제품은 로띠의 반려동물 일체형 뉴바론 유모차입니다. 이 유모차는 가벼운 무게와 편리한 원터치 폴딩 기능으로 보관이 용이합니다. 디자인은 베이지 계열로 세련되며 대형 바퀴와 부드러운 핸들링 덕분에 이동이 간편하죠. 유모차 내부는 폭신한 기본 방석으로 반려동물에게 안정감을 주고 여름철에도 시원한 통풍 메쉬가 적용되어 있어요. 하단 장바구니와 컵홀더도 있어 소지품을 수납하기에 편리합니다. 전반적으로 품질과 디자인 모두 뛰어난 제품으로 반려동물을 위한 필수 아이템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딩동펫 강아지 디토 접이식 유모차입니다. 이 제품은 반려동물을 위한 유모차로 간편한 접이식 구조가 특징입니다. 중국에서 제조되며 소비자 상담은 쿠팡 고객센터를 통해 가능합니다. 유모차의 디자인은 세련되고 고급스러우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이 편리합니다. 특히 15kg까지 수용 가능한 공간과 충격 완화 장치가 있어 안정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분리형 카시트 기능과 다양한 수납 공간도 있어 실용적입니다. 하지만 일부 사용자는 깊이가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어 그 점을 고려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산책이나 여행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반려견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딩동펫 강아지 디토 접이식 유모차 추천드립니다. 피카노리 스탠다드 반려동물 유모차는 실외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으로 아이보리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이 유모차는 사륜 구조로 안정성을 높였으며 최대 15kg의 반려동물을 수용할 수 있어 다양한 강아지와 고양이에게 적합합니다. 조립이 간편하여 사용자 편의성이 뛰어나고 접이식 폴딩 디자인 덕분에 보관 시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메쉬 창을 통해 반려동물이 외부를 잘 볼 수 있어 안심할 수 있으며 컵홀더가 있어 이동 중 음료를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안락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이 유모차는 가성비가 매우 우수하여 많은 반려인들께 추천하고 싶습니다.